탄자니아 모닝콜 서비스를 소개합니다. 정말 매일 이 소리에 일어납니다. 눈도 뜨기 전에 찾아와서 이렇게 모닝콜을 해줍니다. 매일 한 마리가 찾아오더니 이제는 두 마리입니다. 혹시 새 지저귀는 소리 이런 거 상상하셨나요? 일어나서 쫓을 때까지 하는 모닝콜 서비스 잠깐 들어보시죠. 언제까지 하나 지켜봤는데요. 끝이 안 납니다. 이런 확실한 모닝콜 서비스를 매일 무료로 받다니요. 보다 못한 미미가 뛰어와서 쫓아줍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오후에도 찾아옵니다. 제가 웬만큼 두드리는 유리창 소리에는 도망도 안 갑니다. 산책할 때도 새가 한몫하는데요.
어디 보자, 어디 보자.
새똥을 유독 잘 맞는 우리 문유입니다. 유독 지능이 높은 한 새가 있는데요. 악동 같은 새입니다. 사람이 지나갈 때 일부러 응가를 하기도 한대요.
하필 또 팔에다가 이렇게 똥을 싸고 가냐?
결국 울음이 터진 우리 문유. 새소리에 잠 깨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? 손 들어주세요.